네. 숨을 이렇게 숨쉬기가 힘들어가지고 여기 한의원에 왔는데요. 처음에 딱 맞고 나서 너무 좋아져서 괜찮았어요. 근데 조금 전에 또 맞으니까 숨을 못 쉬겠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짜침 맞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예. 자, 그러니까 이런 증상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치료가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증상이 사라진다. 이게 좋아지는 걸로 알지만 또 달리 얘기하면은요, 내 아픈 증상이 더 뭐 해야 된다고요? 심해져야 돼요. 내가 어깨가 안 올라간다, 어깨가 아프다 한 말이에요. 침을 맞고 나서 여기다 침을 놓은 게 아니에요. 손발에 딴 데 놨는데 어떻게 돼? 여기 아픈 게 더 온다는 의미 속에서는 내 몸이 어떻게 돼요? 치료해야 될 통증의 자리를 제대로 찾아간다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호흡곤란 증상이 온다 의미 속에서는 아, 내가 치료해야 될 그 본 바탕이 어딘 거에 대한 심장이라든지 폐라는 게 더 드러나는 거지. 그러면 그런갑다 하고 이렇게 넘어가서 되는 게 아니고 그런 거를 또 뭐 해야 돼요? 남창규 원장한테 얘기해야 된다고. 원장 안 보이는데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간호사한테. 또 달리 얘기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여기요. 따라해보세요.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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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그게?
아니요.
예. 하지만은 여기요라고 해야 된다. 그 순간을 뭐야? 참음으로 인해 가지고 또 다른 문제가 야기될 수 있단 말이에요. 왜? 본인이 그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잖아. 제가 우리 사모님 말을 제가 이렇게 세운 이유는 뭐냐면은 심장마비의 증상이 뭐예요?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숨쉬기 힘들다, 답답하다, 심장이 먹을 것 같다, 심장의 박동수가 많이 뛴다, 심장이 안 뛴다로 표현하지만은 체한 것처럼 나타나요. 떡 먹은 것처럼, 뭐가 걸려있는 것처럼, 또는 식은땀이 나요. 그 다음에 추웠다 더웠다 해요. 또 다시 체온이 떨어지거나 호흡이 손발이 차져요. 그럼 이런 사인이 있을 때 뭐예요? 아, 심장마비가 올 수 있겠구나를 알고 뭐예요? 119를 불러야 돼. 근데 사람은 멀쩡하잖아요. 의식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에이, 조금만 소화제 먹고 게보린 먹고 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있다가 주무시다가 뭐예요? 그냥 가시는 거야. 아셨죠? 예, 그런 증상들을 무시하지 마시라. 또 심장에 대한 예전에 심근경색이나 심장마비가 왔던 과거력이 있었다면 항상 그거를 하셔야 돼. 이 돌아가신 원장님도 뭐예요? 93년도에 한창 잘 나갈 때 심장마비로 죽을 뻔한 과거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이 다시 언제 돼요? 30년이 지나서 덤으로 사는 인생이지만 다시 반복이 되는 거죠. 예, 그런 의미 속에서는 되고, 그럼 어떤 현상, 어떻게 하면 좋느냐? 주변의 사람들은 가슴이 답답할 때 이렇게 한 대 펴면 돼. 뭐라고요? 한 대 더 펼까요?
네.
이렇게 빼라고.
가슴이 답답하다, 숨이 차다, 체했다, 더부룩하다. 근데 우리가 체했으면 뭐예요?
맞아,
등을 두드리잖아요. 이유가 있다니까. 자꾸 저는 뭐요? 때린다는 거에 여러분들은 포커스를 맞추지만은 이걸 기억하시라고. 아셨어요?
네.
그러니까 누가 심장이 멎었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변을 때리거나 등을 때리거나 아니면 어떻게 돼요? 요 가슴, 요 젖꼭지 두 개 사이에 있는 흉골이 있어요. 요 단추 다 있는데 여기를 뭐예요? 여기 손바닥 요 부위로 대고 어떻게 한다? 눌러준다. 근데 팔꿈치를 굽혔다 폈다 하면 안 돼요. 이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대로 체중을 실어주는 거야. 심장이 멎을 때, 심장이 안 뛴다 할 때는 119를 부르고 올 때까지 무조건 계속 뭐 해줘야 돼요?
눌러줘야 돼요.
그래도 뭐 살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은 죽지만 그래도 아깝잖아요. 혹시나 운명적으로 또 살 수도 있을 테니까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을 때 알고 있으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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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그냥 심장 마사지하고, 그 다음에 mouth to mouth라고 입 대고 하는 거는 안 해도 돼. 저도 뭐 하고 했지만은 어떤 기본적으로 심장에 자극을 준다는 의미 속에서는 심장을 자극한다는 의미도 있죠. 심장이 아니더라도 뭘 자극해도 된다고? 등을 때려도 되고, 또 달리 얘기하면 뭘 해줘도 돼요? 팔꿈치나 허벅지를 주물러도 돼요. 아이고 나는 때릴 힘도 없어. 그냥 뭐 할 줄도 몰라. 그럼 뭐 하라고? 허벅지나 알통 있는 부위를 그냥 뭐 해도요? 주물러만 줘도 심장을 마사지하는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는 남창규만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응급구조사들은 이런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풍으로 가족이 쓰러졌다, 누가 했다, 그럼 119 앰뷸런스에 같이 보호자가 동승하잖아요, 그죠? 그럼 뭐 하라고? 허벅지나 여기만을 열심히 뭐 해줘라? 주물러 줘라. 아니면은 뭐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깍지를 껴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렇게만 해줘도 돼. 이렇게 눌러줘라. 이렇게만 해줘도 뭐예요? 심장이 어떻게 돼요? 안 되는 이유는 뭐예요? 손발이나 말단부로 피가 못 가니까 심장이 어떻게 돼요? 와 하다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손발을 말단 부위를 뭐 어떻게 해줘만 줘도? 주물러만 줘도 심장을 편하게 하는 거다. 심장과 가장 먼 곳이 어디냐? 손발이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네.
또 위장의 반대편은 뭐라고? 등 체했을 때는 등을 두들겨 줘라.